오케이.
있잖아. 남북 통일은 우리 민족에서 하는 거야. 따라서 예! 하지. 자, 민족의 잔을 높이 들라. 남북 통일을 만들어 갑시다 하면 갑시다. 남북 통일을 만들어 갑시다. 갑시다. 오케이.
뭐 딴 거 한 번 더 해봐요. 딴 걸로 한 번 더. 다른 걸로 한 번 더. 북한 언어로. 그러니까 딴 저거로.
우리 북한말 술자리에서 우리가 잘해서 마시자 마시자. 예, 합니다. 예, 내가 할 테니까. 자, 민족의 잔을 민족의 통일을 위하여 마시자. 마시자.
더 시원해지세요. 우리 여성 선생님이 그래도 여성을 이뻐서 한잔 건배사를 하셔야지.
여화대학 건배사.
앞으로 우리 아이들을 위하여 통일하자! 배고파 못 살겠다더라. 통일하자!
왜냐면 남북 통일돼야 이게 저 결혼을 할 거야, 결혼을.
그 아이디어가 너무 멋있어.
아니, 여기 있잖아.
동남아 여성 말고 북에.